열려요. 그 이분은 딸기밖에 몰라. 그래서 귀가 잘 안, 꽉 닫혀가지고 잘 안 열려. 전공이 이 사람은 딸기야. 그 나는 전공이 뭐냐? 공장에 LG 공장에 에어컨 냉장고 만드는 소음 방지 패드를 만든 사람인데 다른 사업도 해야 안 돼. 그래서 그 돈 버린 거 가지고 딱 은행에 넣어놔면 돈이 불어나나? 그래서 그게 뭐냐? 컴퓨터로 이제 돈을 갖다가 주고받는 거래요. 그걸 갖다가 개발한 사람이 한국 카이스트의 이종호 박사가 개발해서 6년 만에 천재가 개발했어. 그걸 전 세계 유통시키는데 이제 투자금이 필요해. 처음에는 아무리 돈 개발돼도 딸기 종자가 아무리 좋아도 심어야 될 거 아니요. 그 심는 씨앗 종자밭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자금이 필요하단 말이야. 그게 13만 원부터 있어. 130만 원도 있고 390도 있고. 그 투자하면 쭉쭉쭉 늘어난다 이 말이야. 시간 지나면은 딸기밭이 돼가지고 딸기 이렇게 맛있게 팔 수 있듯이. 원리는 똑같아요. Understand? 이해가죠? 무슨 말인지.
모르요, 우리는. 우리 같이 무식한 사람.